빨리 와, 일단 와. 괜찮아. 가자!
4강 진출할 자신 있습니다.
자신을 꼭 말로 얘기해야 되는
저희가 이길 차례가 온 것 같습니다.
오케이.
4강 쟁탈전의 우승부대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진짜로?
막 찾아야 되나?
와, 진짜.
이 팀 좀 무섭다. 갑자기 좀 무서워진다.
4강 토너먼트를 위한 대진을 결정하겠습니다.
4강전은 UDT랑 하고 싶다.
UDT가 우리를 골랐으면 좋겠다.
항상 싸우고 싶은 팀이 있었으니까. 우리 뽑아라. 우리
특전사? 1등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.
한 번 끝이면 끝이기 때문에
무조건 이길 수 있게 하자.
결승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 4강 토너먼트 첫 번째 미션은 입니다.